전 올해 아주 야심찬 포부가 하나 있습니다. 아 짜증나. 아 씨발 오늘 3연승 해가지고 아 오늘 씨발 점수 올리는 날인가, 오늘 투그마 가자 하고 그냥 기분 좋게 돌렸는데 그냥 기가 막히게 바로 3연패. <laughs> 씨발 너무 화가 나. 오늘 씨발 오늘 몇 시에 켰어? 오늘 12시 해가지고 6시간 방송했는데 점수 20점 떨어졌어. 내 6시간 돌려내. 내 하루 어디 갔어? 내 하루! 뭐 근데 생각보다 노력을 많이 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좀 고생을 좀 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진 않아. 적당히 한 느낌? 판수가 챌린저 달성한 유저 중에 꽤 적어요. 234판 만에 달성을 했고요.
나라카일 팽임님 별풍선 1000개 와
아이고 우리 또 나라카일 회장님의 감사합니다.
챌린저 나라카일.
제가 열정이 옛날만친 않아서 찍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유지하고 1000점 찍고 막 이런 열정이 필요한데. 아 이나님도 아이 감사합니다.
방송 잘 보고 있어요. 군대 가기 전 첼 축하해요.
아 우리 이나님도 그래서 1000개.
군대 가면 이제 누구 방송 봐요 우와.
아 이거 진짜 아 별거 아닙니다. 약속했잖아. 다시 올까? 약속했잖아. 근데 다짐했어. 내가 작년에부터 너무 그러니까 이 공지를 썼잖아. 내가 올해 약간 새 다짐으로 2023년 공지를 썼는데 두 달 전에 오늘 이렇게 찍게 되네요. 이거지. 고향으로 왔다. 고향으로 왔다. 아 근데 진짜 한번 챌린저 밥 먹듯이 찍었던 사람은 마음 먹으면 언제든지 찍을 수 있어. 진짜 리얼 퇴물이 된 게 아닌 이상. 근데 난 그 경지는 아니었어. 난 애초에 게임을 잘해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